하박국 2장 4절에서 20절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19의 상황은 전혀 경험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겪고 있는 이 일이 특별하고 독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겪는 일들은 이미 이전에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수없이 겪은 일들입니다. 역사가 반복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역사가 반복될 때 세상에는 계속된 두 가지 반응이 또 반복되었습니다. 4절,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교만하고 정직해서 정직하지 못한 불신앙의 태도를 가지고 살던지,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태도를 가지고 살던지, 이 두 가지 반응, 둘 중에 하나를 취할 수밖에 없는 이 두 가지 반응은 역사의 반복 속에서도 계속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믿음으로 살 것이냐, 하나님을 거부하는 불신앙으로 살 것이냐, 바로 여기에 인생의 결정적인 갈림길이 있습니다. 오늘 6절에서 20절까지 5가지의 저주가 기록됩니다. 오늘 6절에 보면 그 무리가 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담으로 또 평론으로 조롱하는 시로 세 가지 문학 형식으로 그들이 말하고 풍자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지자는 지금 세상에 가득한 악과 불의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세상에 존재하는 악을 그저 못 본 채 하지 않고 풍자의 내용으로 세상을 향해 또 그 무리 피해당하고 억울하고 아픔 당하는 자들의 입장에 서서 하나님 앞에 거역하는 세력들을 심판해 달라고, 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어떻게 보면 노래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악이 존재하고 그 악함이 판을 치고 있는 세상 속에서 그 세상을 풍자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세상을 풍자할 때 하나님의 심판을 노래할 수 있는 그런 확신, 그런 믿음의 눈, 세상을 그렇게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풍자할 수 있는 여유, 우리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선지자에게 있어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이냐 바벨론이냐 이런 구분이 아닙니다. 내 편이냐 네 편이냐 그런 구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나 바벨론이나 그 안에 동일하게 존재하고 있는 그 악함, 그 동일한 악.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해서 바벨론을 사용하고 있지만은 악함으로 악함을 정결하게 할 수 있습니까? 칼로 칼을 제어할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지금 바벨론이란 그 나라를 반대하고 그 나라와 싸우고 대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정치 구조나 또 우리 기독교 안에 어떤 대상을 만들어 놓고 그 대상을 반대하고 싸우고 대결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선지자는 이스라엘이나 바벨론이나 그 안에 동일하게 존재하고 있는 그 악, 그 악에 대해서 맞서고 그 악과의 싸움, 그 악과의 대결을 보는 영적인 전쟁, 그리고 그 세상 모든 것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풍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벨론의 멸망을 준비하면서 그들을 멸망시키신 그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도 심판하실 수 있으심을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심판을 기록하면서도 선지자는 오늘 14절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히 끝내시고 승리하실 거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가득 찰 것이라는, 그리고 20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18절 19절에 우상에 대해서 얘기했거든요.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냐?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그러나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신다. 살아계신다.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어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모두의 입을 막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자는 겸손하게 엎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죄악에 맞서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는 두 가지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우리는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유일한 관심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19가 모든 이슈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는 우리는 그러한 코로나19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하심, 또 우리의 죄악됨, 이 두 가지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마음 깊이 새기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악됨이 무엇인지를 엎드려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박국 3장에 가보면 선지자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3장의 그 기도의 내용에는 부흥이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흥을 말할 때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선지자는 징계 중에서라도 긍휼을 잊지 말라고 동일하게 말하고 있는데, 부흥이라는 것은 올바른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는 거고 또 원래의 모습대로 정결하고 깨끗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생각하는 부흥은 어쩌면 우리에게는 아픔일 수 있어요. 징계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징계 중에서라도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 또 우리 교회는 엄청난 부흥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흥이 우리가 생각하는 부흥인지 하나님이 생각하는 부흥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어쩌면 이 코로나19의 상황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부흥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생각합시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우리는 죄악되었다, 죄인이다라는 사실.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고 이 악과의 대결과 악과 싸우시고 불의에 맞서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서야 될지를 오늘 우리 마음속 깊이 말씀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징계 중에서라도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정한 때를 감하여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잠잠히 온 천하가 오직 성전에 계신 하나님께 잠잠히 엎드려 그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